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11절부터 이어지는 비유의 내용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또 다른 주인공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그 주인공은 첫째 아들, 이제 큰아들이죠. 집을 떠났다가 돌아온 둘째 아들과는 정반대로 한 번도 집을 떠난 적이 없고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고 함께 있었던 이 큰 아들, 아주 성실했던 큰 아들 이야기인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 큰 아들의 이야기까지 들려주시는 걸까요? 어떤 면에서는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이 큰 아들의 이야기가 그리 달갑게 여겨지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큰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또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25절에 보면은 맏아들은 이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이 말로도 이야기가 이제 전환되는 그 느낌을 우리가 받게 되죠. 원래 원문에는 여기에 접속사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그 접속사는 대라는 접속사인데, 그런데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맏아들은 어디에 있다가 집에 돌아왔습니까? 밭에 있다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 큰아들은 집에서는 잔치가 벌어지고 있었지만 밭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 표현만으로도 얼마나 성실한 아들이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둘째가 재산을 가지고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아버지의 일을 돌보고 있었어요. 일을 마치고 집에 가까이 왔는데 갑자기 풍악 소리와 춤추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종을 불러서 자초지종을 묻습니다. 집 나간 동생이 건강하게 돌아와서 아버지가 잔치를 벌이고 살진 송아지까지 잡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때 큰 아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 반응이 28절 말씀이에요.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기에서 보면은 큰 아들의 두 가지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반응은 뭡니까? 예, 노했어요. 분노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반응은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했습니다. 이 상황이 참 아이러니해요. 왜 아이러니하냐? 집을 떠났던 둘째 아들은 집에 돌아와서 지금 무엇을 참여하고 있어요? 예, 잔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집을 떠나지 않았던 큰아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집 밖에 있어요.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여기에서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이라는 이 표현이 어떤 면에서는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몸은 집에 있었지만 마음은 집 밖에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번 더 놀라운 것은 뭐냐? 아버지의 반응이에요. 아버지는 큰 아들에 대해서 꾸짖거나 야단치지 않으셨습니까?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했습니까? 나가서 그를 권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본 것처럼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달려갔었죠. 지금은 오늘도 마찬가지죠. 큰 아들을 향해서 나가서 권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적극적으로 찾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인 것이에요. 29절에 보면은 큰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큰 아들의 불평이 시작이 됩니다. 큰 아들의 불평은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명을 어기지 않으면서까지 그렇게 순종하면서 섬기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면서 자기의 공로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큰 아들이 아버지를 대하는 태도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요. 방금 이야기했듯이 이 아들은 공로 중심적인 그러한 태도를 아버지에게 보이는 겁니다. 아버지, 내가 이만큼 했는데 라면서 자신이 쌓아온 그러한 업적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아버지와의 관계를 사랑이 아닌 성과로 평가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게 자연적으로 어떤 것을 또 생각나게 합니까? 거래를 생각나게 하죠.
내가 이것을 했으니 아버지도 나에게 이것을 해줘야 되지 않느냐. Give and take를 피차간에 주고받아야 하지 않냐라는 식이죠. 아버지는 사랑하고 섬길 분으로 그렇게 여겼어야 되는데 이 아들은 한편으로 계약 관계를 맺은 상태로 아버지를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큰아들은 비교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쟤한테 저렇게 할 수 있느냐 라고 하면서 동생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들이 30절에서 이렇게 아버지에게 강하게 이야기를 하죠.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이 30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30절을 보면은 놀라운 언어적 대조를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12절에 보면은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무엇을 달라고 했죠? 재산을 달라고 했습니다. 나의 분깃을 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무엇을 주셨죠? 살림을 주셨습니다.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죠. 그런데 지금 큰 아들이 30절에서 불평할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서도 큰 아들은 재산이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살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표현이에요. 큰 아들은 아버지가 무엇을 작은 아들에게 주셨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단순한 돈, 재산이 아니라 삶의 터전 전체를 주신 것, 자신의 아버지의 생명력까지 나누어 주신 것을 이 큰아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분노가 일어났던 거예요. 저렇게 귀한 것, 아버지의 삶의 모든 터전, 생명까지 주셨는데 아버지가 저런 놈에게 그것도 모자라서 살찐 송아지까지 잡아주다니. 그러나 큰 아들은 자신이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를 지금 모르고 있어요. 31절에 아버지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놀라운 역설이죠. 큰아들은 동생이 살림을 낭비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은 아버지가 주신 그 살림, 내 것이 다 네 것이라고 약속한 그 아버지의 말씀을 전혀 깨닫고 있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면에서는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께 우리가 재산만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여기에서 말하는 재산은 물질적 축복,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하는 그 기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응답, 아니면 기적들, 이러한 것들만 바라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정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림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자신과의 관계, 그분과 함께 있는 그 자체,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놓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랜 신앙생활을 한 사람일수록 이러한 것들을 놓치기 쉬운 것 같습니다. 내 것이 다 내 것이라는 그 아버지의 마음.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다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우리가 갖게 되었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매일의 삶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내 것이 다 내 것이라는 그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이 큰아들처럼 염소 새끼를 달라고 하지는 않는지, 불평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더욱 충격적인 것은 큰 아들이 동생을 지칭하는 그 방식이에요. 30절 중반절에 보면은 큰 아들이 이 아들이 돌아오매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큰 아들은 여기에 원문을 보면은 이 아들이라고만 표현이 되어 있지만 당신의 이 아들이라는 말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이 큰아들은 아버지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했어야 될까요? 내 동생이, 내 아우가 돌아오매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야 돼요. 그렇지만 큰아들은 당신의 이 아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완전히 관계의 단절을 의미하는 그러한 표현이죠. 그리고 본문에는 없는 말까지 합니다. 그게 뭡니까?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렸다. 모든 재산을. 이것은 추측이자 어떤 면에서는 강한 정죄의 표현입니다. 작은 아들이 그렇게 했는지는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는, 왜 재산을 탕진했는지는 정확히 명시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큰 아들은 그렇게 추측해서 정죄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큰아들이 동생을 당신의 이 아들이라고 부른 것을 보면서 우리는 성경의 첫 형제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첫 형제는 누굽니까? 누구누구죠? 네, 가인과 아벨입니다. 창세기 4장에 인류 최초의 형제 이야기가 나와요. 가인이 형이죠. 아우 아벨을 돌로 쳐 죽이죠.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묻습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대답하죠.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라고 그렇게 반문하면서 책임을 회피합니다. 형으로서 동생을 지켜야 할 그 책임을 거부한 것이죠. 이 형이, 가인이 내가 지키는 자이니까 라는 이 고백을 통해서 자신이 동생을 지켜야 하는 그 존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임의 회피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명확히 이야기를 하죠. 그 가인에게 그렇다. 너는 내 아우를 지켜야 하는 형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아들도 여기에서 보면은 유사한 패턴을 보여요. 가인은 동생을 육체적으로 죽였죠. 큰 아들은 동생을 관계적으로 죽은 자로 그렇게 취급합니다. 둘 다 형제 관계를 스스로 단절시켰어요. 둘 다 형으로서 책임을 저버렸습니다. 물론 가인은 살인을 저질렀죠. 아주 큰 죄입니다. 반면 큰 아들은 관계 단절만 했어요. 죄의 무게가 차이는 있지만 형제를 외면하고 책임을 거부한다라는 그 본질적 문제에서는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제를 지킬 책임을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제를 지킬 책임을 주셨습니다. 예, 이 반응입니다. 우리 요한 1서 3장 11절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아멘. 부정적인 예로 이제 가인의 예를 이제 들죠. 또 우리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우리를 위하여 아멘. 누구 이야기입니까? 예수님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습니까? 우리를 형제로 자매로 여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형제에 대한, 자매에 대한 사랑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알게 되었고, 우리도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큰아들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동생이 돌아왔을 때 함께 기뻐해야 할 그 책임을 저버렸습니다. 그리고 형으로서 동생을 품어야 할 그 책임도 거부했어요. 오히려 동생을 정죄하고 아버지께 불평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와 지지난주 들었던 그 메시지 기억하십니까? 함께 즐기자, 함께 즐거워하자. 목자가 양을 찾았을 때 그 목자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나와 함께 즐기자라고 이야기를 했고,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던 그 여인이 찾았을 때 동일하게 나와 함께 즐기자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아버지가 아들을 찾았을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우리가 먹고 즐기자. 그런데 큰아들은 함께 즐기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새로운 사람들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내가 회개하고 돌아온 그러한 형제와 자매를 품어야 하는 사람입니까? 내가 연약한 성도를 돌봐야 하는 그러한 사람입니까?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답하실까요? 답하기 싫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렇다. 네가 새로운 사람들을 품어줘야 되고 회개하고 돌아온 사람들을 함께 해줘야 되고 연약한 자들을 돌봐줘야 된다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서로 서로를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지금 앞두고 있죠? 11월 달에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인의 마음이 아닌 동생을 품는 마음으로, 그리고 큰 아들의 태도가 아니라 새로운 이들을 환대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새생명 축제를 같이 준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31절에 보면은 우리 같이 한번 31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아멘. 아버지가 아들을 부르는 표현이 뭐죠? 예 라고 부르죠. 테크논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에요. 이제 유대인들이 자녀들을 부르는 호칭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들 하면은 휘오스 잘 아는 단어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 단어를 쓰지 않고 테크논이라는 얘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얘야, 내 아들아 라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얼마나 부드럽습니까? 큰아들은 아버지에게 따뜻하게 대했어요? 차갑게 대했어요? 차갑게 대했습니다. 불평까지 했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여전히 따뜻한 호칭으로 관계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는 큰아들의 불평에 맞서 싸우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동안 함께 있었던 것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큰 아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말씀은 단순히 재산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죠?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아들은 염소 새끼를 구했지만 아버지는 큰아들에게 살림, 당신의 모든 것을 이미 주셨던 거예요. 아버지는 이야기합니다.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버지는 관계를 회복시키려고 큰아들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큰아들은 동생을 당신의 아들이라고 했지만 아버지는 큰아들에게 내 동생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형제 관계를 다시 연결시키려고 하신 거죠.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지난주와 지지난주에 들었던 그러한 표현이 여기에서 또 언급이 되죠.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 모두 잃었다가 다시 얻은 그 기쁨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는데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데 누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표현합니까? 우리가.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 우리가라는 표현이 핵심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라는 단어를 좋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 너, 이것보다도 우리라는 단어를 우리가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아버지는 혼자 기뻐하기보다도 큰아들과 함께 기뻐하고 싶어 하신 겁니다. 함께 즐거워하자라는 메시지가 여기에서도 다시 나타나죠. 이제 이 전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아주 놀라운 그러한 대조를 발견하게 됩니다. 둘째 아들은 집을 떠났지만 아버지의 그 환대하는 마음을 알고 있었어요. 기억하고 있었어요. 아버지께서 용서해 주실 거라는 그 마음을 이 둘째 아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다시 돌아올 수 있었던 겁니다. 반면에 큰 아들은 어떠했습니까? 평생 아버지와 함께 같은 집에 살고 있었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했었다라는 거예요. 내 것이 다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또 함께 즐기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전혀 그 뜻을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이것이 얼마나 아이러니한 상황입니까? 집을 떠났던 아들은 아버지를 알았고 집에 있었던 아들은 아버지를 몰랐던 거예요. 우리가 이 본문의 이야기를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 아시죠? 오늘 15장 1절, 2절부터 시작하거든요. 우리 1절, 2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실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아멘. 여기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언급이 되잖아요. 이들은 철저히 율법을 지킨 사람들이었어요. 종교적으로 흠이 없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외적으로 보면은 아주 신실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지만 그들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어요. 무엇이 부족했냐면 하나님에 대한 그 이해가 부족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누구에게 사랑을 하고 있는지 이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들은 죄인들에 대한 긍휼과 사랑의 마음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함도 부족했어요. 그리고 공동체 정신도 부족했습니다. 함께 즐기자라는 그러한 공동체 정신이 이들에게는 많이 결여되어 있었다는 거죠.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런데 오늘날 우리 교회에도 이런 큰아들과 같은 성도님들이 여럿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오랜 신앙생활을 했지만 여전히 공로 중심적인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옆에 분이 아니라 우리 자신 아닙니까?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이 공로는 낮아지는 게 아니라 높아지더라고요. 그것이 자랑이 돼요. 숫자가 자랑이 됩니다. 본인이 했던 일들이 자랑이 돼요. 이러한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지만 정작 바리새인들처럼 서기관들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모를 수도 있습니다. 새로 나온 사람들이나 회개한 사람들을 보면은 기뻐하기보다도 함께 즐거워하기보다도 오히려 그들을 시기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하며 남을 정죄하기까지 하죠. 자신은 절대 평가를 하지 않고 자신에게는 관대한 평가를, 상대에게는 매우 높은 그러한 평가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재산은 구하면서 내 것이 다 내 것이라는 살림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성도님들도 많이 있고, 내가 형제를 지키는 자니까 라고 하면서 책임을 회피하면서 나 혼자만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 내가 왜 이런 수고와 헌신을 해야 되는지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분명 신앙생활을 오래 하는 것은, 오래 전부터 신앙생활을 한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같은 그러한 모습을 보인다면 오히려 나중된 자가 우리들보다 훨씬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가 될지도 모른다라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비유가 어떻게 끝날까요? 큰아들이 결국 들어갔을까요? 아니면 끝까지 밖에 서 있었을까요?
성경은 그 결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을 열린 결말이라고 하잖아요. 왜 그러는 걸까요? 우리가 이 결말을 써 내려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듣고 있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 집 안으로 들어가겠느냐? 그대로 서 있겠느냐? 우리 스스로 이 결말을 써 내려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써 내려가기 어려울까요? 우리는 어떤 면에서 이 결말을 스스로 써 내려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둘째 아들처럼 방탕했던 우리, 큰아들처럼 분노하며 밖에 서 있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버지의 마음속으로 들어갈 수 없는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 결말을 써 주셨습니다. 집 밖에 있는 큰 아들을 향해 아버지가 나갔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둘째 아들처럼 하나님을 떠나 방탕했던 우리, 큰아들처럼 하나님 곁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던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살림, 곧 당신의 생명 전체를 우리에게 내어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응답해야 됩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는 것으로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공로 중심적인 생각들을 내려놓으시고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라는 그 은혜를 누리시고 내가 내 형제를 지키는 자이니까 라는 회피가 아니라 형제를 품고 환대하며 함께 즐기자는 그 축제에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11월 16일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우리 모두가 둘째 아들처럼 돌아오는 이들과 큰 아들처럼 밖에서 서 있는 그러한 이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모든 영혼을 환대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